안녕하세요. 시골 목사입니다. 오늘은 십일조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조에 대해 가장 묘사가 잘 되어 있는 곳은 신명기 십사 장입니다. 먼저는 토지 소산의 십분의 일을 드리고 남은 것에서 십분의 일을 감사제로 지내라고 명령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제일의 십일조 십 퍼센트에다 제이의 십일조 구 퍼센트를 더하여 총 소득의 십구 퍼센트를 바치라는 것입니다. 제이의 십일조는 감사제를 지내면서 십일조를 바친 사람과 권속들이 같이 먹고 마시는 것이기에 바친다는 개념보다는 자신의 소출을 자신이 먹는다고 봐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안식년을 기준으로 매 삼 년이나 육 년째는 제이의 십일조를 감사제로 사용하지 말고 자신이 거주하는 성중에 레위인이나 객과 고아 과부들이 먹고 배부르게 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이것이 제삼의 십일조라고 합니다. 제삼의 십일조, 즉 구제를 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범사에 복을 주시리라고 신명기 십사 장 이십구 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십일조의 규례가 주어진 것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 삶을 영위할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어진 것이고 중앙 성소를 중심으로 공동체 생활을 하게 될 환경에 적합한 규례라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구약시대에도 십일조의 면제 대상이 있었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수확을 위해 바구니를 만드는 사람들, 종이 싣는 신발을 만드는 사람들, 수확을 위해 마차를 만드는 목수들, 물통을 만드는 도자기공, 들판에서 일하는 이들을 위해 외투를 만드는 여인들, 들에서 일하는 종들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십일조 면제 대상에 대해 설명하는 교회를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생계가 어렵거나 빚이 있거나 실직을 하여 소득이 없는 경우 등이 면제의 대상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들은 헌금을 해야 될 대상이 아니고 사실은 구제의 대상으로 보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신명기 십사 장 이십구 절과 이십육 장 십이 절에서 어려운 사람을 돌보라고 명령하고 계십니다. 그렇기에 교회는 교회 내에 어려운 사람들이 있으면 우선 그들에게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믿음이 뿌리를 내리지 못한 초신자들에게 헌금을 강요하여 상처 주는 일도 지양해야 할 것입니다.
교회는 성도들이 처해 있는 상황에 맞게 헌금을 하도록 하여 진리가 성도들을 억압하게 할 것이 아니라 진리가 삶을 자유롭게 한다는 것을 보여주어야 할 것입니다. 교회는 성전이 맞습니다. 그래서 그 교회에 소속된 성도들에게는 하나님의 성전인 교회를 유지할 책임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간과하지 말아야 할 것은 성전인 교회가 바로 서는 것만큼 개인이 바로 서고 가정이 바로 서는 것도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개인이 헌금의 노예가 되어 생활이 피폐해지면 가정이 무너질 것이고, 가정이 무너지면 교회 또한 바로 서지 못할 것입니다. 십일조나 헌금 때문에 시험에 들어 가난한 성도가 되었거나 교회의 헌금 강요 때문에 신앙생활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은 진리 안에서 자유롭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러한 교회를 찾아가실 것을 권합니다. 그런 교회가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바르게 지키는 교회일 것입니다. 감사합니다.